일단 계획은 지방은 하나도 붙이지 않고 근육만으로 사 킬로그램를 증가하고 운동 기능과 신체 상태를 높이는데 초점을 맞출 거고요. 목표는 높을수록 좋잖아요. 안녕하세요, 바벨라토르 리쌤입니다. 십 킬로그램 벌크업 후 현재 육십구 킬로그램로 다시 십 킬로그램 감량하였습니다. 그렇다고 코로나 맞았을 때처럼 나약한 육십구 킬로그램가 아니고요. 그때랑 같은 티셔츠인데 핏 보세요. 다르죠?
똑같은 것 같은데요.
어제 커뮤니티에 벌크업과 다이어트 무엇이 더 힘든가 이 질문에 구독자분들께서 여러 의견을 주셨는데요. 벌크업이 더 어렵다, 아니다, 다이어트가 더 쉽다 이야기 많이 주시는데, 저는 벌크업과 다이어트를 직접 해보고 지도도 하는 입장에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둘 다 기준만 잘 잡으면 해볼만하다 생각합니다. 아니, 꼭 해봐야 된다 생각합니다. 물론 저도 소화력과 체력이 너무 약해 한두 번 실수는 했지만 충분히 실현 가능한 루틴으로 육 주 동안 진행하니 벌크업이 너무 잘 됐습니다. 사실 지난번 벌크업 영상이 너무 아쉬웠던 게 더 보기 좋게 준비했는데 막판에 제가 드러눕는 바람에 영상을 정작 제작할 때는 살크업이 진행되어서 영상으로 찾아뵀는데요. 여러분, 사실 벌크업 뜻이 체중 증가와 함께 근육을 최대한 많이 키우는 느낌으로 이해하셔야 되는데 근육만 증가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아무튼 오늘은 제가 벌크업 이후 체중 감량을 왜 했는지 그 이유와 벌크업 후에 불편했던 부분, 그리고 앞으로 린매스업을 여러분들과 그 과정을 함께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일단 벌크업 후에 불편했던 점은요, 지방 증가로 인해서 신체의 유지보수가 굉장히 어렵다는 점이었어요. 식습관에 대한 불편함이 있었고 증가된 몸을 유지하려면 많이 먹어야 하니까 시간도 시간이지만 소화기관에 부담을 준다는 것. 물론 소화력이 점차적으로 좋아져서 이 불편함이 조금씩 나아지긴 했는데요. 그래도 일상생활이 굉장히 불편했어요. 둘째는 운동 퍼포먼스의 저하입니다. 근력 대비 체중이 많은 만큼 더 많은 출력을 내야 하고, 일 년 전 다리를 다치면서 재활 과정에 잘 적응하던 이 발도 통증이 다시 야기되면서 달리기가 불편한 상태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태까지 제가 연습하던 이 맨몸 운동 기량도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아, 물론 바벨 운동 관련해서만큼은 굉장히 힘이 좋아짐을 느끼긴 했어요. 다음 이유로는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린 것과 일맥상통한 부분인데요. 부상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계시겠지만 왼쪽 이두에 파열이 있어서 항상 왼쪽에 스트랩을 감고 몇 년 동안 이 트레이닝하던 이 플란체가 과도한 체중으로 인해서 어깨에 통증이 오고 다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또 재활 마스터 아닙니까? 잘 회복했는데요. 요 부상 덕분에 저의 플란체의 시간이 오 개월 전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와, <laughs> 야, 이게 안 되네요. 아무튼 저는 이러한 불편함 때문에 현재 육십구 킬로그램에서 제가 갖고 싶은 근육과 이 몸의 기능을 모두 갖춘 몸을 위해서 되도록 이 근육만을 점차적으로 높여나가는 육 주간의 린매스업 운동 프로그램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사실 린매스업 이 단어가 굉장히 어려운 단어이고 실현 불가능하기도 하고 운동을 어느 정도 해온 저에게는 효과가 미미할 수 있겠지만 운동 초기에 계신 구독자분들은 분명 좋은 효과가 많을 것 같아서 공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일단 계획은 육 주간 이 린매스업 프로그램으로 지방은 하나도 붙이지 않고 근육만으로 사 킬로그램를 증가하고 운동 기능과 신체 상태를 높이는 데 초점을 맞출 거고요. 목표는 높을수록 좋잖아요. 제가 먼저 시작하고 여러분들도 할 수 있도록 이 운동 프로그램을 체계화해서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운동 프로그램은 홈트에서도 가능하도록 맨몸 운동의 삼 대 운동인 풀업, 푸시업, 딥스에 그리고 기타 바벨 없이도 가능한 스플릿 스쿼트류, 그리고 하체는 스프린트 훈련을 믹스할 예정입니다. 파워빌딩은 저희 채널에 출연하였던 맨몸 운동과 파워리프팅을 함께하는 삼 대 육백 인자강 김원중 선생님과 맨몸 운동 기능과 기술 회복은 프롬더 스트릿 이준명 선생님, 정한별 선생님, 여러 선생님들과 의견을 더해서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초보자분들도 할 수 있게, 그리고 꼭 해야 하는 운동, 되도록 해야 하는 운동을 나뉘어서 시간을 조율할 수 있는 운동 프로그램을 만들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리쌤의 현 상태에 대해서 파악부터 해야겠죠? 네, 뭐 현재 상태고요. 체중 재보겠습니다. 코로나 시절에 육십구 킬로그램하고 현재 육십구 킬로그램하고 체중은 똑같은데 사이즈는 어떻게 변했는지 팔하고 다리 체크도 한번 해볼게요. 살짝만 힘 주겠습니다. 사십육 정도.
삼십, 삼십육.
네, 삼십육. <laughs> 알지? 너, 내가 사십육이었으면 보디빌더 했지. 왼팔은 삼십사 정도. <laughs> 힘 줘! 힘이 안 들어가네, 이 자세에서는. 오십이 점 칠 나오는 것 같은데. 근데 하체 운동은 벌크업 이후로 안 하긴 했거든요. 얇기는 해요. 아, 그만 줘요. <laughs> 오십. 오십, 아씨. <laughs> 일단 체중 일 차 목표는 칠십삼 킬로그램이고요. 현재 회복 중이기 때문에 체크 못하는 부분이 많지만 저의 현재 목표를 한번 띄워드렸습니다. 그리고 리쌤이 굉장히 오랫동안 운동했던 달리기가 지금 현재는 백 미터가 완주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우선 일 차 목표는 십이 초대, 그리고 이 차 목표가 십일 초대 두려고 하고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제가 백 미터 십 초대까지 한번 다시 도전해보자 합니다. 오! 근손실 영상 찍으면서 다 내려놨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또 낱낱이 저의 현재 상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하니까 뭐 하나도 아무렇지 않습니다. 이제부터 다시 올라갈 길만 남았으니까요. 뭐 하다 보면 되겠지.